안녕하세요, 룩피셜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인사드리게 되었네요. 일단 구독자님들께 오랫동안 영상 업로드 못한 점에 대해 죄송하다는 말씀드립니다. 오랜 시간 쉬었던 이유에 대해서는 영상 마지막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들은 요즘 자라 세일 중이잖아요. 그래서 자라에서 제가 이번 겨울에 구매했던 옷들을 소개시켜 드릴까 해요. 아마 영상이 조금 늦게 올라와서 이미 품절된 상품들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조금은 계절감이 맞지 않을 수도 있는데, 그래서 최대한 봄에도 입을 수 있는 상품들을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로 소개시켜 드릴 상품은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니트입니다. 제가 이 니트를 구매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보통 대부분의 사람들이 옷을 구매할 때 자신의 눈에 이뻐서 구매를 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제 눈에 이뻐서 구매를 했고요. 니트 종류 중에 solid한 아무것도 없는 니트들은 이미 많이 가지고 있고, 스트라이프 패턴의 니트를 하나 입고 싶었는데 고르다 보니까 대부분이 이렇게 한 가지 패턴으로만 이렇게 돼 있는 니트들이 대부분이더라고요. 근데 이 상품은 그렇게 한 가지 패턴이 아니고 좀 여러 가지 패턴으로 되어 있고 그 부분이 이뻐서 구매했습니다. 핏감은 적당히 오버하고 루즈해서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제가 입어서 그런 느낌까지는 안 나는 것 같은데 좀 귀엽게 생기신 분들이나 여성분들이 오버하게 입으면 굉장히 귀여울 것 같아요. 원단은 알파카입니다. 알파카 원단이 호불호가 좀 갈리죠. 저 같은 경우도 싫어하는 원단 중 하나예요. 알파카가. 털이 좀 거슬리고 날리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좀 싫어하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핏감도 그렇고 이 패턴도 이뻐서 구매하게 됐습니다. 이 알파카 원단이 엄청 좋은 원단은 아니고요. 보통 니트 원단 했을 때 좀 안 좋은 원단이라고 많이들 생각하시는 아크릴이 한 60% 이상 베이스에 여러 가지가 섞여 있어요. 이렇게 말하면은 단점이 좀 많을 수도 있는데 그런 걸 다 커버할 정도의 가격입니다. 39,900원인데, 그래서 저는 이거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서 마음에 들게 입고 있습니다. 지금 온라인에는 품절인데 오프라인에는 재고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자라 매장 방문하실 일이 있으시다면 한 번쯤 이 제품 기억하시고 찾아보셔서 착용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온라인에서도 그 매장에 재고가 있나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꼭 이 상품을 보려는 목적을 가지고 가시는 분들은 한번 근처 매장에 재고가 있는지 확인 먼저 해보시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상품은 이 라운드 가디건입니다. 제가 앞에서 니트 소개시켜드릴 때 옷을 고르는 기준이 제 눈에 이쁜 게 최우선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가끔은 다른 게 더 우선순위가 될 때가 있어요. 이 가디건 같은 경우가 그랬는데, 이 가디건은 사이즈가 마음에 들어서 구매했습니다. 라운드 가디건을 입고 싶었는데 이것저것 고르다 보니까 대부분 품도 그렇고 기장도 좀 많이 크롭하더라고요. 그게 유행이라서 좀 그런 상품들이 많은 것 같긴 한데, 저는 적당히 오버하고 또 기장감도 그렇게 크롭하지 않고 적당히 딱 이렇게 떨어지는 기장감을 원했는데, 이 상품 사이즈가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는데 딱 제가 원하는 사이즈감이 나와서 굉장히 만족했습니다. 이 가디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 잠그고 겨울에는 니트처럼 입어서 코트나 패딩 안에 입기도 좋고요. 또 봄이 되면은 이렇게 간단하게 툭 걸치고 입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봄에 다 열고 이렇게 툭 걸칠 때는 조금 심심할 수 있으니까 지금 제가 한 것처럼 이런 액세서리 같은 거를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원단은 앞선 니트와 마찬가지로 좋은 원단은 아닌 것 같아요. 아크릴이 한 50% 베이스에 이것저것 섞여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좀 단점이 흰 티 위에 입으면은 벗었을 때 좀 많이 묻어요. 근데 저는 아까 계속 말씀드리지만 옷을 고를 때 우선순위가 많잖아요. 근데 묻고 이런 거는 거의 신경을 안 쓰는 편이어가지고 그냥 이쁘게 잘 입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자라 세일의 최대 장점은 가격이잖아요. 그래서 이 상품은 49,900원, 매우 훌륭합니다. 지금 영상을 찍은 날 기준으로 온라인에도 재고가 있긴 있어요. 제일 큰 사이즈들은 없는데 좀 많이 오버하게 나온 상품이라 작은 사이즈도 충분히 오버하게 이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색상도 이 그레이뿐만 아니고 카키 색상도 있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카키 색상은 좀 별로였던 것 같아요. 좀 너무 진해서 제가 좋아하는 색감은 아니었습니다. 어쨌든 요 가디건도 굉장히 가성비가 좋으니까 한번 온라인으로도 살펴보시고 또 매장 한번 방문하셔서 이 상품 있으면은 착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상품은 이 fishtail 파카입니다. 지금 제가 앉아 있어서 기장감이 안 보이는데 이렇게 일어서면은 흔히들 알고 있는 긴 기장감의 fishtail 파카입니다. 이 상품을 구매한 이유는 특별한 건 없고요. 매장을 방문했었을 때 걸려 있길래 한번 입어보니까 핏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구매했어요. 핏이 너무 부하지도 않고 그렇게 축 처지지도 않고 적당히 딱 좋은 핏감인 것 같아요. 그리고 내피도 이렇게 있어서 초겨울까지도 좀 이너를 두껍게 입으시면은 충분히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 단추가 있어서 분리가 돼요. 분리가 되기 때문에 좀 쌀쌀한 봄까지도 충분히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12월에 동네 돌아다니거나 또 일하러 돌아다닐 때 따뜻하게 잘 입었습니다. 원단은 좀 이렇게 바스락거리는 원단인데, 이 원단 장점이 그냥 보관하시거나 잠깐 벗어두실 때 그냥 막 대충 이렇게 해서 던져놔도 크게 구겨지지도 않는 것 같고, 좀 구겨져도 또 그게 멋인 것 같아요. 저는 옷장에 지금 자리가 좀 부족해서 이걸 딱 걸어두지 않고 이렇게 대충 접어가지고 던져놨는데 한 이 정도 상태입니다. 색도 이거는 카키색도 있어서 취향껏 결정하시면 될 것 같은데, 카키색은 좀 제 기준에서 그 색감이 좀 어부 같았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무난하게 블랙으로 구매했습니다. 이 상품 근데 지금 최대 단점이 세일에 포함이 안 됐어요. 제가 매장 방문해서 구매할 때 재고도 굉장히 많아 보였고 또 사람들이 많이 입어보지도 않고 있었거든요. 거의 저 혼자 막 입어보고 이랬던 것 같은데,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렇게 인기가 많지 않았던 품목인 것 같은데 이게 세일에 포함이 안 됐어요. 그게 좀 의문이에요. 그래서 이게 세일 상품을 소개드리는 영상에 소개를 드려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을 좀 했었는데, 제가 잘 입고 있고 만족도가 좀 있는 옷이라서 같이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가격대는 16만원대예요. 제가 fishtail 파카를 고르고 구매를 했을 때에는 가격적으로 이게 굉장히 장점이었는데 16만원대가 근데 지금은 다른 브랜드들도 세일을 많이 하고 있어서 가격이 이제 장점이 아니고 단점이 돼버린 것 같아요. 그래서 fishtail 파카 지금 구매를 생각하시고 계신 분들은 다른 세일하는 브랜드들도 살펴보시고 이 자라 상품도 보시고 장단점을 비교해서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른 fishtail 파카도 제가 기회가 된다면은 이렇게 비교를 해서 올릴 수 있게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러다가 또 영상으로 아, 이거 샀다고 다른 브랜드 fishtail 파카 사서 올릴 수 있는데 잘 모르겠어요. 지금 굳이 이게 있는데 살 것 같진 않아 가지고. 어쨌든 제가 아까 가격이 단점이라고 말씀드렸지만 그래도 충분히 핏이나 편의성이 좋아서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게 추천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영상을 오랫동안 안 올린 이유를 말씀드리려 해요. 물론 200명대의 정말 작은 채널이라 이런 이유를 말씀드리는 게 주제 파악 못하고 좀 그러는 걸 수도 있지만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 이게 예의라고 생각이 돼서 이렇게 이유를 말씀드리려 합니다. 몇 개 안 되는 영상이지만 영상을 찍다 보니 현타가 좀 오더라고요. 내가 입고 싶은 옷을 찾아서 찍는 게 아니고 마지막 영상 즈음부터는 영상을 위해서 굳이 내가 지금 필요하지도 않고 입고 싶지도 않은 옷인데 계속 옷을 구하려고 찾고 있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이렇게 그냥 영상을 위한 옷을 찾다 보면은 언젠가는 시청자분들께 진실되지 못한 말을 하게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 현타가 굉장히 많이 와서 좀 생각을 하면서 본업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레 유튜브에서 좀 멀어졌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동안 같이 채널을 운영하며 편집을 하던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도 손을 떼게 됐었고, 제가 편집까지 한다는 생각을 하니까 너무 어려운 것 같아서 거의 손을 아예 안 대고 시간이 굉장히 많이 흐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다시 시작할 생각을 하게 된 이유는 제가 옷을 굉장히 좋아하고 또 의류 브랜드를 작게나마 운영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런 옷에 관해서 패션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고 싶은데 은근히 주변에 이런 대화를 나눌 사람이 아예 없더라고요. 그래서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이 영상을 찍으면서 시청하시는 분들과 구독해 주신 분들과 패션에 관해서 얘기를 나누는 게 굉장히 즐겁고 재밌는 거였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편집도 지금은 굉장히 조금 공부했어요. 조금 공부했지만 그래도 한번 다시 올리게 됐습니다. 앞으로는 편집 공부도 열심히 해서 더 퀄리티 있는 영상 올리도록 노력할 거고요. 물론 이번 영상이랑 한동안은 퀄리티가 굉장히 낮을 수 있어요. 그 점은 좀 그냥 아, 얘가 그래도 노력은 하는구나 하고 좀 봐주셨으면 좋겠고, 앞으로 그래서 좀 제가 편집 실력은 거의 초보니까 텀이 길 수는 있는데 예전처럼 아예 손을 뗀다거나 하지는 않고 열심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예전에 올렸던 영상을 보면은 물론 제가 어설퍼서일 수도 있는데 굉장히 무슨 홈쇼핑 같아요. <laughs> 상품을 소개하는데 그냥 이게 장점, 이게 단점, 이러니까 이거 사세요, 얼마예요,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것도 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이번 영상부터는 이렇게 좀 편하게 대화하는 식으로 찍어봤는데 제가 어설퍼서 그런지 어떤 게 더 마음에 드시는지 잘 모르겠어요. 물론 필요하다면은 그렇게 좀 이게 단점이고 이게 장점이고 얼마고 여기서 구매하실 수 있으니 한번 구매하세요 이렇게 또 올릴 수도 있는데, 그래도 웬만하면은 이렇게 좀 편안하게 대화하는 식으로 영상을 올릴까 해요. 그리고 단순히 그런 옷 추천뿐만이 아니고 패션에 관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많이 좀 같이 하고, 또 예를 들자면은 어떤 특정 브랜드의 스토리, 또 그 브랜드는 시대별로는 어떻게 입었나, 외국 사람들은 어떻게 입고 한국 사람들은 어떻게 입고 뭐가 다를까, 이런 것들을 제가 한번 공부하고 조사해서 그런 영상도 올리고 싶어요. 어쨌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죄송하고 감사하다는 말씀입니다. 전과가 있는 몸이라서 이런 말 드리기가 지금 굉장히 쑥스러운데 구독과 좋아요 <laughs> 부탁드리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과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